여친이 정규직이길 바라는 건 너무 속물적일까요? 현재 여친이 올해는 계약직 일 년 정도 다니고 다음 달부터 새롭게 이직을 준비하고 있어요. 주말대학도 몇 개월 정도 조금 남았고요. 여친은 결혼을 원해 하는데 저는 여친이 대기업은 아니어도 정규직 자리 잡고 나면 준비하고 싶고 결혼하고도 정말 어쩔 수 없는 상황 아니면 맞벌이를 하고 싶은데 이런 생각하는 제가 속물적이거나 여친을 사랑하지 않는 걸까요? 전 본가에 혼자 계신 어머니도 부양해야 해서요. 현대자동차 다니세요. 킹차 간무직이신가? 자, 아무튼 아, 이런 고민이 들 수 있죠. 들 수 있고 어차피 결혼하면 외벌이 될 각인데 형님 정도 스펙이면 이해합니다. 직업이 별로여도 attitude가 좀 노상관인데 안 그런 경우가 더 많음. 쌉 이해 가능한 부분임. 당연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. 당연한 거임. 아, 당연하다는 그 반응들이 지배적이에요. 세상이 많이 변했어도 남자가 벌이, 여자가 집안일, 이 위치가 아직까지는 보편적이야. 결혼하는 순간 남자는 집안 경제를 맡아 책임져야 한다고 생각하는 게 맘 편해. 물론 와이프분이 정규직 돼서 육아휴직 등 복지를 누리는 것도 좋지만 너무 바라지는 마. 건강한 아이 낳아주는 것으로 더 나아가 아이가 조금 더 자라고 다시 취업해서 알바 등 비정규직이어도 생활비 보탬이 되어주는 것 자체로 고마워하는 게 마음 편해. 제 나이 때 제 주위 커플들은 그러지 않더라고요. 집안일을 다 반반 정도 하고 와이프들도 일하고 싶어 하고요. 아무튼 그 저도 결혼을 한 입장에서 이분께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당연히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사람이라는 게 다 욕심이 있는 거 아닌가요? 누구나가 또 연애할 때는 자기보다 뭐 잘생긴 혹은 예쁜 사람 만나고 싶어하고 또 자기보다 돈 많은 이런 사람 만나고 싶어하고 뭐 그게 죄인가요? 그게 잘못한 거야? 아니잖아. 어, 그 욕심이잖아. 아, 욕심이 없으면 그냥 평생 똑같이 살아야지. 근데 이직하고 싶어하고 또 사업하고 싶어하고 투자하고 싶어하고 왜 그러겠습니까? 지금보다 더 잘 살고 싶어하는 거잖아. 그게 바로 욕심입니다. 상대방에 대해서도 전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. 여자들이 어떤 그런 남성들을 원하는 것처럼 남자도 자기 기준에서 그 상대방에 대한 욕심을 낼 수 있는 거죠. 누군가는 어린 여자, 누군가는 외모, 누군가는 자기가 만날 여자에 대한 어떤 그 경제적인 조건을 고려할 수 있는 거죠. 그게 잘못된 겁니까? 아, 그리고 뭐 현대자동차쯤 다니면 이 정도 고민할 수 있다, 당연한 생각이다 얘기하는데 저는 현대자동차 아니라 어디 중소기업, 어, 지방에 있는 작은 기업 다니더라고 하더라도 그분도 욕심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대신에 그 욕심이 이루어지느냐 이루어지지 않느냐는 별개의 문제인 거지. 그게 뭐 잘못됐다거나 뭐 틀렸다거나 이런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야, 근데 그건 있는 것 같아. 잘 생각을 해야 돼. 이게 계속 이게 내 마음에 걸리는 거야. 어, 이 사람이 계속 계약직이 아니라 대기업 갔으면 좋겠는데 이런 생각이 계속 들면 결혼해서도 그 앙금이 해소가 되지 않습니다. 사실 결혼을 해라 마라 여기까지는 제가 말을 못하겠어. 근데 그거는 본인이 알고 가라는 거지. 이 조건에 대한 아쉬움은 평생 남을 수 있습니다. 이 여자분이 이 형이 말하는 어떤 그 수준의 기업에 들어가지 않는 이상. 근데 그럴 어떤 마음이 있느냐 아니냐는 얘기를 해봐야 되겠지. 그리고 본인의 마음도 솔직히 얘기하는 게 좋습니다. 우리가 사귀는 게 아니라 결혼을 앞두고 있잖아. 만약에 결혼을 할 거라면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허심탄회하게 얘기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 얘기를 해봤을 때, 아, 이 사람은 절대 전혀 그런 생각이 없다 이러면은 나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. 내가 이 사람이랑 결혼을 해서 과연 잘 살 수 있을 것인가? 아, 결혼까지는 좀 어려울 것 같다. 어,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어, 어느 정도 만나다가 정리를 할 필요는 있겠죠. 어, 얘기를 해야 되겠지. 결혼을 전제로는 만나고 싶지 않다. 만날 수 없다. 쉽지 않지. 어, 그러니까 사실 대화가 제일 중요한데, 아, 중요한 만큼 쉽지 않습니다.
모든 게 그래요. 원래 제일 중요한 게 제일 어렵습니다. 아무튼 잘 고민을 하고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우리 얘기를 들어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라 본인이 그 상대방이랑 얘기를 해서 해결을 해야 되는 문제겠죠. 아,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 제 나이대 주위 커플들은 뭐 그러지 않는다, 뭐 이런 식으로 내 주변에 아니면 일반적으로 뭐 통계적으로 이러하다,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그런 부분은 아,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왜냐? 내가 만나는 그 사람이 혹은 내가 이 통계에 속하지 않는다면 그거는 말짱 꽝이야. 의미가 없는 거야. 사람이란 게 그렇습니다. 다 달라. 이 통계처럼 누군가는 그렇대, 누군가는 안 그렇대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백 퍼센트는 아니잖아. 우리가 전수조사를 할 수는 없잖아. 전수조사를 해서 백 퍼센트가 나온 결과가 아니라면 의미가 없어. 아니 그렇잖아. 내가 아니라는데, 아니 그 사람이 아니라는데 이런 통계가 무슨 상관입니까? 중요한 건 내 상황이야. 내 주변 사람들, 우리나라 통계적으로 이런 걸 생각하면서 아, 난 왜 이러지? 아, 이 사람 왜 이러지? 이렇게는 우리가 생각하지 말자고요. 어, 그럼 서로 힘듭니다. 아니, 나도 그래. 나도 그런데 그렇게 생각 안 하려는 노력을 우리가 해야 된다고요. 어, 요 댓글 굉장히 공감 가네요. 현실적인 거지. 그분이 정규직 되고 부양하는 어머니 있다고 다른 사람 찾아가도 현실적인 거고. 그래요. 사실 어, 이분이 나중에 계약직이 아니라 어떤 대기업 정규직에 들어갔을 때 어머님을 부양해야 된다는 부분에 대해서 좀 부담을 느끼고 다른 사람을 만나러 가. 결혼 못하겠다. 조금 더 조건이 나은 남자랑 만나서 결혼할 거야. 이것도 우리가 어쩔 수 없는 겁니다. 물론 감정적으로 비난을 할 수는 있겠지만 사람 일이란 게 그렇습니다. 각자의 사정이 있고, 그러니까 이 댓글대로 이 형이 조건 때문에 지금 만나는 여자친구랑 헤어지는 것도 그럴 수 있는 거고, 나중에 이 누나가 대기업 정규직에 붙어서 어, 이 형이랑 헤어지는 것도 어, 충분히 그럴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